이 똑똑한 골칫덩어리들을 용인하지 말아라. 경력보다도 어떻게 보면 그런 성향적인 속성이 좀 강한 것 같아요. 내가 뭘 하고 싶고 뭐가 되고 싶어가 있는 사람이에요. 넌 다 계획이 있구나. 우선순위가 중요하거든요. 능력 당연히 좋죠. 슈퍼파워 다 좋은데 그것보다는 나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 거야. 그게 내 신념이고 개끼야. 내 가치를 판단하지 마. 진지는 잡수셨습니까? 스타트업 잡스의 잡수예요. 먼저 눈을 베리게 해서 죄송해요. 네. 저번에 이제 구직자 편 6개를 기획했다 그랬고, 투자 단계별 스타트업을 이해하라, 그리고 그 단계별 핏이 어떠한가, 나는 어떤 시점에 들어가는 게 좋을지 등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죠. 오늘은 바로 그렇다면 나는 인재인가 라는 주제입니다. 다들 막 인재 모시기 인재 모시기 하는데 도대체 인재는 어떤 사람인가가 question이 붙죠. 특정 조직마다 필요한 게 다를 수 있어요. 필요한 사람이. 어쨌거나 우리는 스타트업에 필요한 인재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 먼저 참고 자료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스타트업 인재 채용 및 활용 현황 조사. 여기에 따르면 이제 스타트업이 원하는 인재상은 뭐 순서로 치면은 책임감 있게 맡은 일을 수행하는 사람, 그리고 팀워크가 좋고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사람, 그리고 열정적이고 도전적 성향이 강한 사람. 스타트업 자체가 도전이기 때문에 도전적 성향이 없으면 어렵겠죠. 새로운 일에 대한 호기심이 많다, 또 아이디어가 많다, 이에 따른. 또 성실한 건 어디 가서나 다 필요하죠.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회사와 비전을 공유한다. 학습 능력이 빠르다, 뭐 이거 뭐 관련 분야의 경력이 풍부하냐. 경력이 있으면은 좀 더 적응이 빠를 수 있겠죠. 9위가 전문 지식을 가졌냐잖아요. 어떤 지식과 이거보다 더 얘기가 많이 나왔던 거는 진짜 책임감이 있냐, 커뮤니케이션이 좋냐, 적응을 잘하냐, 뭐 약간 이런 경력보다도 어떻게 보면 그런 성향적인 속성이 좀 강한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이제는 스타트업 재직자가, 현재 스타트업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이 느끼는 스타트업의 인재상은 어떠냐. 첫 번째는 열정적이고 도전정신이 강하다. 성실하고 책임감 있게 맡은 일을 수행한다. 팀워크가 좋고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똑같죠. 회사의 비전을 공유한다. 이 데이터를 봐도 스타트업과 재직자가 느끼는 것들이 대동소이하다. 그렇다고 경력이나 이게 없다가 아니라 슈퍼파워를 가진 인재꾼이 아니고서는 전문 지식이나 관련 경험이 있는 상태에서 정성적인 부분, 성향적인 부분이 가미가 된 인재상을 원하는 것 같습니다. 넷플릭스의 CEO인 리드 헤이스팅스라는 사람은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Do not tolerate brilliant jerk. The cost. <laughs>
이 똑똑한 골칫덩어리들을 용인하지 말아라. 똑똑하고 뭐 일 잘하는 거 좋은데 협업을 구축하고 막 소통하게끔 하는데 시간과 비용이 더 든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공감이 되는 부분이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건대 인재는 바로 이런 사람입니다. 먼저 첫 번째, 지피지기면 100점 불패. 불태다, 불태. 내가 뭘 하고 싶고 뭐가 되고 싶어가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나요?
여기에 명확한 답을, 나 이거 할 거야. 난 10년 뒤에 계획이 있어. 넌 다 계획이 있구나. 이런 사람들이 많이 없죠. 하지만 이 스타트업 씬에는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무엇이 되고 싶다, 무엇이 하고 싶다, 나는 이런 일이 좋다, 이런 일을 잘할 수 있다를 본인 스스로가 이걸 깨달은 사람들은 일을 잘할 수밖에 없어. 그리고 어떤 회사에 내가 입사를 해야겠다도 보일 수 있어요. 돈 많이 주는 회사다, 규모가 큰 회사다 해서 간다기보다 아 진짜 여기에서의 의미를 찾고 내 일을 찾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첫 번째 항목으로 무엇이 되고 싶고 하고 싶은지를 아느냐를 꼽겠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저희 채널에 댓글을 남겨주신 분이 있어요. 현재 스타트업 취업과 중견기업 동시에 합격을 했다. 어디로 갈지 고민 중이다. 여기는 이제 연봉이 낮은 거예요. 3천에서 시작한다는 점. 근데 이 친구는 MD를 하고 싶은데 AMD로 역할을 맡았나 봐요. 이런 게 직무적으로 좀 약간 부담이 된다. 이제 중견기업은 영업관리직이래요. 그리고 연봉은 상여나 기타 수당 포함해서 4,600에서 4,800이니까 150% 정도인 건데, 상여 및 수당 포함이라는 게 약간 제가 볼 때 이거 다 근로소득 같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실적 따라서 뭐 평균치를 이렇게 매긴 것 같은데 좀 약간 함정이 있는 항목인 것 같아요. 본인의 커리어 직무랑은 사실 맞지 않고 영업관리로 입사했는데 2, 3년 뒤에는 전환이 가능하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줬나 봐요. 근데 심지어 이것도 약간 명확하지 않은 거죠. 제가 이제 영업 막 이것저것 알아본다고 했을 때 영국계 보험회사에 인턴이었나? 입사한 적이 있어요. 똑같았어요. 뭐 연봉도 한 5천 한다. 근데 뭐 들어가니까 이제 다 뻥이었고 다 영업해야 되는 거예요. 결국에 자기가 되게 불분명한 방향인 것 같아요. 게다가 본인이 갖고 있었던 뭐 직무나 하고 싶은 일이 여기에 전혀 있어 보이지 않고 여기에 대한 고민은 순전히 이제 연봉 때문인 것 같아요. 이분한테 이런 피드백을 줬어요. 제가 방금 얘기한 내가 뭐를 하고 싶고 무슨 일을 잘할 수 있고 이런 게 좀 명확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본인 스스로가. 오히려 합격을 했어도 적합하지 않은 것 같아요. 아직 본인이 진짜 MD라는 일을 하고 싶어, 거기에서 성장을 하고 싶어, 그럼 그거 맡은 대로 가세요. 다른 데. 이 좁은 풀의 선택사항을 갖고 결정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제 두 번째로는 이 전 데이터에서도 나왔던 attitude, 태도와 성향입니다. 제가 MBA에서도 학교 원회장을 맡아서 연설 비슷하게 하는 게 있었는데 제가 항상 강조했던 건 이거거든요. Attitude. 그러니까 이 attitude가 좋은 사람들은 똑같이 MBA를 들어가도 부족한 걸 채워나가려고 하고 뭐 그런 생산적인 것들을 계속 도모를 해요. 태도와 성향이 어떤 단체를 가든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태도와 관련해서 책임감이 강한 사람, 뭐 책임감에 대한 예를 그런 걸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프로젝트를 정했어요. 거기에 내가 담당자네? 근데 이게 delay가 됐어. 업무가 뭔가 초과될 수 있는 여지가 있잖아요. 근데 어떻게든 하는 사람이 저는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라고 봐요. 난 딱딱 근로시간 지켰으니까 내 할 일 다 했으니까 가고, 뭐 심지어 그 시점에 휴가를 쓴다거나 일정이 정해졌으면 반드시 그거를 수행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저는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런 성향이 되게 중요합니다. 스타트업에서 성장 욕구가 강한 사람, 진짜 활활 타오르는 사람. 아, 나 이것도 해보고 싶고 저것도 해보고 싶고 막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게 좀 좁혀져 있으면은 특정 직무에서는 좋기는 해요. 뭐 우리 양PD다 하면은 진짜 내가 이 영상 작업물을 성장시켜서 대한민국에서 내가 진짜 PD 제일 잘해, 이런 거에 딱 욕망이 불타오르는 사람들 있죠. 알아서 채우고 알아서 성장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성향이 되게 중요하다. 그리고 소통이 중요한 사람. 그러니까 글로만 커뮤니케이션 하면은 좀 되게 답답하고요. 소통을 잘한다라는 거는 전달하고자 하는 바가 있어요. 그럼 그걸 일단 1차적으로 잘 자기가 정리할 수 있어야 돼요. 생각나는 대로 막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돼버리면 듣는 사람이 이제 얘가 뭐라고 하는 거야, 이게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내가 1차적으로 정리가 됐어. 그거를 이제 표현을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전달하고 땡? 이건 1차원적인 거거든요. 소통이 아니잖아요. 상대가 들었는지까지 확인을 했어. 근데 만약에 상대가 모를 수도 있잖아요. 내 표현 방식이 이 사람이 이해하는 그게 다를 수 있으니까. 그럼 그거에 대해서 설명까지 했다. 이게 커뮤니케이션인 거죠. 그래서 이러려면 나에 대한 정리, 그리고 상대를 이해하는 거, 이런 것들 소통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요 성향과 관련해서 이건 되게 중요합니다. 일을 우리가 시작하고 추진함에 있어서 what이 있고 why가 있고 how가 있어요. 왜 하냐, 뭐 하냐, 어떻게 하냐. 이게 왜 하냐랑 뭐를 하냐는 중심은 대표가 잡는 게 맞아요. 이건 대표의 역할이고 계속 고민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함께하는 동료들은 제 생각에는 how를 잘하는 사람이에요. 우리 이런 거 이런 거 합시다. 왜? 이거 너무 필요해. 아, 그래요. 공감됩니다. 그러면 대표님 이렇게 하시죠. 이런 게 모이면 제대로 된 서비스를 만들어 가게 되는 거죠. 대표가 what을 얘기했는데 직원이 또 what을 얘기는 할 수 있기는 한데 what만 얘기하는 사람이 또 있어요. 성향이. 본인이 사업하세요. 배가 산으로 갑니다.
계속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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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하다가 회의가 끝나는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인재상은 how를 잘하는 사람입니다. 요 타이밍에서 한번 먹고 갈까?
내 가치를 판단하지 마.
이제 성향까지는 얘기를 했어요. 이건 뭔가 이 정성적인 데이터들이에요. 스타트업에서 필요로 하는 인재의 조건 세 번째, 바로 이 능력이죠. 제가 테드를 종종 보는데 이거를 딱 세 가지로 정리한 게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뭐 superpower라고 표현을 합니다. 힘을 내요 슈퍼, 하여튼 그거. 네. 슈퍼파워의 첫 번째, 바로 아이디어 통합 능력입니다. 두 개 이상의 분야가 있으면 여기에서 교차점을 찾아내는 거예요. 이 교차점을 찾아내고 여기에서 새로운 거를 창조해내는 능력이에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혁신이라는 것도 여기에서 이제 발생이 되는 거고, 그래서 아이디어 통합 능력이 되게 중요하다. 자, 두 번째는 빠른 습득력입니다. Rapid 러닝. 이제 비즈니스 모델 저희 편에서도 이 러닝을 상당히 강조를 했었죠. 이게 뭐냐면 새로운 거를 받아들이는데 너무 빨라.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내 깊은 마음속에 새로운 거가 들어오는 거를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있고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습득력이 좋은 사람은 이렇습니다. 뭔가 일이 주어졌어. 새로운 환경에 들어섰어. 그러면은 그것과 관련된 자료들을 조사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쫙 봐. 아, 얼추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이거는. 요건 요렇네. 그럼 요렇게 해봐야겠다. 아, 해봤는데 그러네? 보완해야겠다. 이게 엄청 빠른 거죠. 이러면은 습득이 돼요. 머신 러닝. 머신이 이거 하는 거예요. 정보 수집한다, 판단해본다, 적용해본다, 데이터 얻는다, 이런 거예요. 빠른 습득력. 그래서 이 빠른 습득력과 관련해서 당부드리고 싶은 얘기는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거를 덜 두려워하고 하게 되면은 이건 자연히 생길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마지막은 적응력이에요. Adaptability. Fast Company라는 이런 잡지사에서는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해요. 21세기에 성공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능력은 바로 이 적응력이다. 이제 세계의 경제는 너무 빠르게 변하고 있죠. 우리는 10년 전에 2G폰을 쓰고 있었고 지금은 코로나 이슈로 많은 것들이 또 급변하고 있어요. 모든 서비스들이 비대면에 초점이 많이 맞춰지기도 하죠. 화상 채팅이 갑자기 뜨기도 했어요. 너무 급변한 거죠, 세상에. 근데 거기에 또 사람들은 적응을 해요. 이거를 우리가 스타트업 쪽에서는 어떻게 결부를 질 수 있어야 되냐면 시장의 변화는 되게 빠르다. 그거는 우리 서비스에도 마찬가지의 내용인 거죠. 거기에서 어떻게 적응을 하고 아이디어를 찾아낼지, 시장의 수요를 충족시킬 만한 포인트를 어떻게 잡아나갈지, 이런 것들이 이제 적응력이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쭉 한번 훑어봤어요. 근데 제가 이거 우선순위를 능력치를 마지막으로 잡은 이유는 있어요. 우선순위가 중요하거든요. 그럼 능력 당연히 좋죠. 슈퍼파워 다 좋은데 그것보다는 뭘 할지 아는 사람이냐, 태도와 성향이 아까 말한 그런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냐가 우리 스타트업 인재군에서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스타트업에 필요한 인재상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고요. 요거는 이제 부록이에요. 이런 사람은 절대 스타트업 하지 마라. 광고 한번 보고 가시죠. 어떻게 광고는 재밌게 보고 오셨나요? 이런 사람은 절대 스타트업 하지 마라. 제발 하지 마라. 첫 번째, 한번 해보고 아님 말고식의 접근. 제 인재 영입 실패담은 거의 상당수가 요거였어요. 간보는 사람 제일 싫어 진짜. 우리는 꿈을 향해 많은 것들을 내려놓고 도전하고 있는데 간보는 대상이야? 당신도 진중하게 접근하고 인생을 걸지 말지를 고민을 해야 된다. 두 번째, 전 안정적이고 싶고 안정적인데 스타트업에 왜 있냐고. 열심히 공부해서 안정을 찾아서 공무원 하세요. 스타트업은 이 안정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을 곳이 아니에요. 리스크를 감수하고 성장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세 번째, 나는 조용하게 내 일만 하고 싶어. 날 내버려둬. Leave me alone. 이런 사람들은 스타트업에 또 적합하지 않습니다. 혼자 하세요. 혼자 하시고 뭐 조용히 글을 쓰시거나. 제가 약간 이거 어감이 약간 비하는 게 될 수 있는데 그냥 약간 웃자고 하는 얘기고 웃자고 하는 어감이고 성향이 이제 다른 거죠. 스타트업에 필요한 건 자, 네 번째, 자기는 모를 수 있겠지만 남의 말 듣기 싫은 사람. 고집불통, 아집불통 뭐 있거든요. 커뮤니케이션 능력 중요하다고 했죠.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에요. 부정적인 사람. 팀 분위기를 저해시킬 수 있어요. 굉장히 분위기 depress 돼요. 그 한마디. 물론 균형 감각은 중요합니다. 그게 근데 객관적인 거랑 이 마인드적으로 아 그냥 그건 아닐 거예요. 이거랑은 다른 겁니다. 이렇게 5가지의 유형의 사람들은 스타트업과 어울리지 않으니 다른 직무를 찾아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오늘은 스타트업에서 필요한 인재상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좀 공감이 되실지 모르겠어요. 이 영상을 보시고 내가 해당이 되는지를 곰곰이 하나둘 내려가 보시면서 나 자신을 이해하는 방향이 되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요거는 제가 원래 언급하려고 했는데 빼먹은 게 있어요. MBTI가 있습니다. 나 자신을 이해하고 상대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MBTI라는 평가 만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ENTP형입니다. 이상 인재편은 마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그렇다면 좋은 스타트업의 조건은 무엇일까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스타트업 잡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 Come on. This forever. No surrender. Yeah.